자, 16의 exercise 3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 자, 모든 단어들은 have to be coined. 우리 코인 이거 동전이라는 의미로 가장 많이 알고 있지? 근데 아마 알걸? 코인이 무슨 의미도 있게 동사로 쓰이면? 만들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라고 얘가 지금 만들어지다라는 의미가 되네. 아. 자, 모든 단어들은 만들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Wordsmith, 단어 장인에 의해서 만들어진대. 언제? 어느 시점에 어디에서? 역사의 어느 시점에서 단어 장인에 의해서 모든 단어들은 만들어집니다. 자, 그 단어 장인이라는 사람은 had 가지고 있대. 뭘 가지고 있느냐? Had an idea, idea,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은 get across, 전달하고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 And 그리고 이거를 지금 전달하고 싶은데 뭐를 필요로 하느냐? A sound to express it. 그것을 표현하는 소리를 필요로 합니다. 뭔가 전달하고자 하는 생각은 있는데 그것을 표현할 소리를 필요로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in principle, 원칙적으로 어떠한 소리든 가능할 수 있습니다. 즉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 생각을 표현할 소리가 필요해? 그 소리는 어떠한 소리든지 괜찮대. So 그래서 the first coiner of a term for a political affiliation, 처음 만든 사람은 뭐를? 용어를 만든 사람들, political affiliation이라는 용어를 만든 사람은 예를 들어서 could have used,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어떠한 단어들을 사용할 수 있었느냐? glug, humanry, and McGillicuddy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뭔 개소리냐면은 자, 지금 단어 장인이 어느 시점에 단어를 만든다 그랬지? 그러니까 이 단어 장인이 너희들한테 전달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 전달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 그 전달하고 싶은 생각이 뭐냐면은 바로 political Affiliation이라는 단어야. 이게 무슨 의미냐면 정치적 제휴라는 뜻이거든. 이 정치적 제휴라는 생각을 너희들한테 단어로 전달하고 싶어. 근데 이 정치적 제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를 생각해내는 데 있어서 어떠한 단어를 써도 상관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건 사전에도 없는 단어예요. 이러한 단어, 이러한 단어, 이러한 단어. 그러니까 뭘 사용해도 됐었다. 어? 나 정치적인 제휴라는 뜻을 너희들한테 표현할 수 있는 단어로 글로그라는 단어를 쓰겠어. 또는 뭐야 이거? Schmendrick? 이건 말도 안 되는 단어니까. 이러한 단어를 쓰겠어. 뭐 맥길리쿠디라는 단어를 쓰겠어. 다 사용할 수 있었다. But 하지만 사람들은 잘 못한다. 뭘 잘 못하느냐? 소리를 recalling, 생각해내는 것을 잘 못해. 언제? Out of the blue, 갑자기 생각해내는 것을 못한다. They, 그들은 분명히 원할 것이다. 뭘 원하느냐? Ease, 용이하게 하는 것을 원할 것이다. 뭘 용이하게 하기를 원하느냐? 그들의 청자의 이해를 용이하게 하기를 원할 것이다. 뭐에 대한 이해냐면은 coinage. 여기서 coinage라는 것은 새로 만들어진 말. 뭐하기보다는 having to define it, 그것을 정의해 주거나 또는 그것을 예로 설명해 주기보다는. 이것도 역시나 선생님이 한번 설명해 볼게. 자, 이 정치적인 제휴라는 아이디어가 있어서 너희들한테 단어로 표현해주고 싶어. 그래서 내가 이 정치적인 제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로 요 단어를 사용했어. 만약에. 자, 이 단어를 사용했단 말이야. 근데 사람들은 어때? 소리를 기억해내는 걸 잘 못한대. 그러니까 맥길리쿠디라고 내 마음대로 정했어. 근데 이 맥길리쿠디란 말이 딱 봐도 알지만, 봐서 알겠지만 단어가 쉽니 어렵니? 어렵다 보니까 바로바로 떠오르질 않는 거야. 야, 저번에 정치적 제휴라는 아씨 그 뜻으로 사용하려고 했던 그 단어가 뭐였더라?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은 이 새로운 단어를 사람들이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줄 수 있을까? 그렇게 용이하게 해주기를 원했다는 거지. 뭐하기보다는 그 말을 쓸 때마다 야, 이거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무슨 정의를 나타내주는 단어야. 이거는 무슨 뜻이야. 이런 식으로 막 예를 표현해요. 예를 사용해서 표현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그들을 reach for, 도달하게 되었는데 뭐에 도달하게 되었느냐? 메타포에 도달하게 되었대. 메타포, 비유라는 단어지. 비유를 사용하기 시작했대네. 어떠한 비유냐면은 reminded, 상기시켜주는 무엇을? 그들에게 그 생각을 상기시켜주는 비유를 사용하는 것까지 찾아냈고, 그리고 어떠한 비유냐? They hope, 그들이 희망하건대 would create a similar idea, 비슷한 생각을 나타내는, 어디에? 그들 화자의 마음속에 비슷한 생각을 나타내는 그러한 비유에다 손을 뻗었는데 그 비유가 바로 뭐냐면은 such as 뭐와 같은 밴드나 본드와 같은 표현이었대. 뭐로서? 정치적인 제휴로서. 그러니까 정치적인 제휴를 나타내주는 단어로 사람들이 이해하기도 쉽고 누구나 생각해낼 수 있는 이러한 밴드나 본드 같은 단어로 찾아냈다는 얘기야. 밴드는 참고로 무슨 의미인데? 무리. 그 다음 본드라는 것은 끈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갖고 무리나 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의 비유를 통해서 정치적인 제휴를 설명하는 단어를 생각해내게 되었다. 자, 이러한 비유적인 표현은, 비유적인 힌트는 allow the listener, 화자가 의미를 더 빨리 이해하게 해 주었다. 뭐 하는 것보다? 만약에 그들이 의존하게 되는 것보다. 뭐에 의존하게 되는 것보다? 맥락에만 의존하게 되는 것보다. 즉 이러한 본드나 밴드라는 단위를 씀으로써 사람들이 아, 이게 무슨 뜻이구나 라고 바로 이해할 수 있게 해 주었대. 그리고 비유적인 표현을 통해 갖고 의미를 표현하는 방법을 찾아낸 거네. 자, 이것도 역시나 우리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for instance라는 연결어 하나, 그 다음에 but이라는 연결어, 어제 뭐 다 변형돼서 나온 어휘들이고, 그 다음 easy 용이하게 하다라는 어휘, 그 다음에 so라는 어휘, 그 다음에 요 메타포라는 단어, 이게 비유라는 뜻이야. 여기서 중요한 단어다, 얘들아. 그 다음에 이게 비유적인 힌트라는 표현으로 연결됐고, 그 다음에 to부정사 나와 있는 거는 allow에 대한 목적 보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정도로 체크해 보도록 하죠.